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응? 설마?
하하, 하하.
마요. 어떡하지? 아, 장갑을 잃어버렸군요?
I'm Iron Man. 슉슉슉슉. 어디 갔지? 하하, 내 장갑. 하하.
뭐? 사건이 발생했다고? 저기다! 그럼 과자나 먹어볼까? 오케이. 캡틴 아메리카? 예. 맛있어. 응?
다니 경찰.
어? 캡틴 아메리카, 무슨 일이에요?
네.
왜 울어요?
제 방패.
일단 울음 쭉 이거 먹고 진정하고 말해봐요. 다니 경찰이 다 도와줄게요.
있잖아요, 여기. 하하하. 내 방패. 아, 어떡해.
에이, 걱정하지 말아요. 다니 경찰이 꼭 찾아줄게요. 찾았다!
멋있죠? 고마워요, 다니 경찰. 감사합니다. 봐봐요.
우와, 진짜 멋있다!
그럼 이제 세상을 구하러 가볼게요.
응? 잘 가요. 오늘도 사건 하나 해결했고, 어? 토르잖아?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지? 어? 토르, 무슨 일이에요?
망.
망? 망이 뭐예요? 왜요?
아, 망치.
망치요? 울음부터 쭉? 아? 근데 도대체 망치를 어쩌다가 잃어버린 거예요?
그게요.
I'm 토르. 토르는 무엇이든지 고쳐드려요. 여기가 부서져 있네? 내 망치! 어디 갔지? 빨리 찾아야 하는데 어디 있지? <laughs> 어디 간 거야? 이제 고칠 수가 없잖아. <laughs>
아, 어디 있는지 알겠어요. 얼른 가요. 학교, 학교, 얼른 와요. 오, 저기 있다. 오, 저기 있다. 토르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 근데 왜 꼼짝도 안 하지?
나와봐요, 다니 경찰.
우와, 역시 토르 진짜 힘 세네요.
그쵸? <laughs> 봐봐요.
우와, 역시 토르가 최고예요. 우와, 진짜 멋있다. 어우, 엄청 무겁네요. 역시 토르는 진짜 힘이 세네요.
저는 이제 세상을 구하러 다시 가볼게요.
응?
다니 경찰 고마워요.
잘 가요, 토르. 두 번째 문제도 해결했고. 히어로들이 왜 이렇게 물건을 잃어버리지? 자기 이름을 써두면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텐데. 이건 또 무슨 맛이지? 설마?
하하.
어? 울지 마요. 어떡하지? 짜잔! 까꿍! 울지 마요. 울지 말고 말해봐요.
아니, 장갑이, 장갑. <laughs>
아, 장갑? 장갑을 잃어버렸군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차근차근 다니한테 말해봐요.
있잖아요, 여기. I'm Iron Man. 이야! 무거워서 안 되겠다. 슉슉슉슉슉. 어디 갔지? 내 장갑. <laughs>
어디 있는지 알겠어요. 얼른 따라와요.
네.
여긴 없어요. <laughs> 미안, 미안요. 우와, 찾았다! 야! 신나, 신나! 이거 맞죠, 이거?
네, 맞아요, 다니 경찰.
<laughs> 짜잔! 우와, 진짜 멋있네요.
하하하.
우와, 진짜 멋있다. 아이언맨 건틀렛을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다니 경찰 고마워요. 다니 경찰, 전 이제 세상을 구하러 가볼게요. <laughs>
그럼 지구는 다니 경찰이 지킬게요. 탕, 탕, 탕. 조심조심. 우와! 이야!
어떡해. 망치가 빠져버렸어. 이를 어떡하지?
랄라랄랄라.
다니 경찰.
어? 토르, 무슨 일이에요?
다니 경찰, 제 망치가 용암에 빠져버렸어요.
말도 안 돼. 토르의 망치가 용암 안에? 이를 어쩐다니. 잠깐만 기다려봐요.
네.
아, 뜨거워. 어떡하지? 용암이 너무 뜨거워서 가까이 갈 수 없다니.
없다니. 어떡하지?
어떡한다니?
악당, 널 가만두지 않겠어. 아!
캡틴 아메리카, 무슨 일이에요?
제 방패를 떨어뜨렸어요.
정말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가 용암에 빠져버렸잖아. 이를 어쩐다니?
어떡해.
내 건틀렛 어디 간 거야? <laughs>
아이언맨, 무슨 일이에요?
다니 경찰, 제 건틀렛이 용암 속에 빠져버렸어요.
어떡해. 아이언맨의 건틀렛이 용암 속에? 이를 어쩐다니? 걱정하지 말아요. 이 다니 경찰이 어떻게든 해볼게요.
고마워요, 다니 경찰.
어떡하지? 어떡해. 이런, 내 경광문까지 빠져버렸다니.
어떡한다니.
아이언맨, 이 소리 들린다니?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니.
설마 내가 엘사? 아이언맨, 이제 다니가 도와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니. 너무 고마워요.
토르의 망치도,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도, 그리고 아이언맨의 건틀렛도 이 엘사 다니가 다 되찾아줄게요. 자, 잘 봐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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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제가 얼음길을 만들어줄게요.
정말요?
아이언맨이 가서 건틀렛을 가지고 와요.
네.
팡! 팡! 팡!
다니, 너무 고마워요. 우와, 내 건틀렛 드디어 찾았어. 다니, 진짜 고마워요.
정말 다행이에요. 아이언맨, 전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찾아주러 가야 해요. 다음에 또 봐요.
네.
어떻게 내 방패.
캡틴 아메리카! 제가 드디어 방법을 찾았어요.
무슨 방법이요?
이 엘사 다니가 얼음길을 만들어줄게요. 캡틴 아메리카가 방패를 가지고 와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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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내 방패 찾았다!
우와!
사장님 고마워요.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다니는 토르의 망치를 찾으러 갈게요. 다음에 또 봐요.
잘 가요.
내 망치 어떻게 꺼내? 아, 뜨거워. 어떡하지?
토르, 토르, 제가 왔어요.
다니, 다니.
토르, 걱정하지 마요. 제가 얼음길을 만들어줄게요.
네.
망치를 가지고 와요. 조심조심.
와.
정말 다행이에요, 토르.
고마워요, 다니, 다니. 다니, 다니, 이제 저는 세상을 구하러 가볼게요.
잘 가요, 토르. 그런데 내 경광봉은 어디 갔지? 마지막 마법을 부려야겠어. 이야! 오늘도 다니 경찰 임무 완료! 야호! 신난다! 와! 안 돼, 안 돼! 가요, 너 약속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레드카드야.
안녕, 아띠들. 난 다니 경찰. 오늘 놀이터에서 우리 아띠들이 약속을 잘 지키며 안전하게 놀이하는지 확인하러 왔어. 지금부터 다니 경찰을 따라와. 난 개구쟁이다요. 신난다요. 재밌다요. 우와, 날씨 좋다요. 히히. 어? 미끄럼틀이다. 우와. 다요, 너. 킥보드를 이렇게 두고 가면 다른 친구들이 못 보고 넘어질 수 있다고. 위험한 행동을 했으니까 옐로우 카드야. 아, 빨리 미끄럼틀을 타고 싶은 마음에 그만. 잘못했어요. 킥보드는 안전한 곳에 주차할게요. 여기에 잘 세워두면 되겠지? 이제 미끄럼틀 타러 가야지. 야호! 신난다! 우와! 우와! <laughs> 재밌다! 한 번 더 타야지. 귀찮아. 일로 올라갈 거야. 안 돼, 안 돼. 다요, 너. 왜요? 미끄럼틀을 거꾸로 올라가는 건 잘못된 행동이야. 거꾸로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다른 친구와 부딪힐 수도 있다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레드카드야. 잘못했어요. 미끄럼틀 안전하게 계단으로 올라갈게요. 미끄럼틀을 탈 때는 뛰지 말고 계단을 이용해서 걸어 올라가야 해. 차례차례 손잡이를 잡고 안전하게. 야호! 우와! <laughs> 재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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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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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공만 보고 쫓아가다간 다른 사람이나 자전거에 부딪혀 크게 다칠 수 있다고. 위험한 행동을 했으니까 옐로 카드야. 몰랐어요. 잘못했어요. 공놀이는 안전한 곳에서만 놀이할게요. 조심히 놀아. 다 먹었네. <laughs> 이제 그네 타러 가야지. 안 돼, 안 돼. 다요, 너. 약속을 어겼으니까 레드카드야. 쓰레기를 놀이터나 공원에 함부로 버리는 행동은 잘못된 행동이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제대로 버릴게요. 한 번만 용서해줄게. 다음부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다니 경찰을 따라서 경찰차를 타야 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여기에 잘 세워두면 되겠지? 차례차례 손잡이를 잡고 안전하게. 야호! 공놀이는 축구장 가서 놀이할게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어머, 얼굴이 왜 이렇게 따가워? 올여름 수영장 안전은 이 다니구조대가 지킨다. 다니다니 출동!
나는 바다의 제일 큰 동물 상어니까 나는 빨리 수영해야겠다.
삐삐! 아기상어! 준비 운동을 안 하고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아기상어 나와주세요.
와, 수영장이다. 준비 운동도 안 하고 빨리 수영해야겠다.
어? 상어, 상어, 안 돼요, 안 돼. 아무리 수영을 잘한다고 해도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꼭 준비 운동을 해야 한다고요. 다니를 따라서 준비 운동 한번 해봐요. 다니 다니 준비 운동 시작! 핫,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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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둘. 엉덩이 돌리기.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자, 이제 준비 운동도 끝났으니까 물에 입수해볼까? 퐁당! 어? 이런! 백설공주 정지 정지! 수영장에선 뛰면 안 돼요. 크게 다칠 수 있다고요. 백설공주 안 돼요, 안 돼. 물기가 많은 수영장에서는 꼭 뛰지 않고 걸어야 한다고요. 그리고 난쟁이들, 수영장에서 응가나 쉬아가 마려울 때는 꼭 화장실 가서 해결해야 해요. 알겠죠?
오케이.
어머, 친구들 안녕.
아, 어머, 얼굴이 왜 이렇게 따가워? 오? 인어공주, 안 돼, 안 돼. 여름철 물놀이에는 화상을 조심해야 한다고요. 얼른 선크림을 발라요.
선크림을 안 바르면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다고. 꼭 선크림을 발라줘.
오케이.
좋아라. <laughs> 다니구조대 고마워요.
오늘도 다니구조대 임무 완성! 아띠들, 올여름 수영장에서 지켜야 할 약속 잊지 마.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스트레칭하기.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수영장에서 뛰지 않고 걷기. 그리고 선크림 바르기까지.
꼭 선크림을 발라줘.
잊지 말고 즐거운 시간 보내봐. 그럼 다니도 물놀이를 시작해볼까? 물속으로 퐁당! 아띠들, 다니 유치원의 활동을 따라해보고 태그와 함께 올려줘. 다니가 모두 찾아볼게.